안녕하세요. 예전에 한번 상담은 진행은 하셨었는데 다시 재차 방문해서 터의 기운도 보고 이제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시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방문을 했습니다. 기운 자체는 나쁘지는 않은데 어, 여기 터 자체가 손님이 어찌됐든 간에 많이 들어와야지 되시는 것 같고, 하시는 분은 영업력이나 이런 거는 부족한 분이 없어요. 이동의 변동을 한번은 생각을 해보셔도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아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또 뵙겠습니다.
네.
<laughs>
하시는 게 뭐예요?
저는 골프 클럽 피팅하고 있는 골프채 만들고 있습니다.
네. 골프채요?
네. 네, 앉을까요? 네.
혹시 여기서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네. 이십일 년 이월에 오픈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하고 있어서 오 년 차.
네. 혹시 근데 여기를 한번 좀 바꿔보실 생각은 없으신지?
네.
네, 나쁘지는 않은데 충분히 영업력도 있으시고, 예, 고객 관리도 다 되시는데 신규로 뭐가 계속 들어와야지 이게 바퀴가 굴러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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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터 자체가 나쁘지는 않은데 그런 것만 조금 된다고 치면 나쁘지는 않아서.
네. 네. 제가 여기를 잡았던 이유가요. 어, 아무래도 업이 골프다 보니까 천장 높이가 나와야 시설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여기 인계동에서 찾다 보니 구축들은 전부 다 해당 사항이 없고 신축에만 들어가더라고요.
그쵸.
천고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일 층을 하려고 했더니 대부분 카페, 그래서 이 층을 가자.
네, 네.
근데 이 층에선 천고가 돼 있는 곳이 또 적더라고요. 그 중에 선택이 된 게 그래서 장소가 여기가 됐어요.
아.
주차와 엘리베이터까지 있으면은 이 층하고 상관없다.
이동의 변동수는 한 번은 들어오셔서 조금만 바꿔보셔도 이게 확 유입이 좀 많이 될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책임감도 있으시고, 내가 만약에 고객이 들어오면 아, 이 사람이 어느 정도 만족이 되고 끝까지 될 때까지 내가 한 번 오면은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쭉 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있으셔서 이거 유입만 딱 되고 나면 계속 연결 연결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안 된다는 거는 아니지만 이게 조금 더디다는 거지. 서로 아이를 키우는 예? 부모의 입장으로 이제 돈도 많이 들어가고 벌어야 돼서 나갈 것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은 더 늘리셔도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아서 올해 구월달, 시월달부터 이동의 변동수가 계속 들어와요.
그렇죠. 네.
내년 칠월까지. 지금 당장이 아니고.
네, 네.
예, 그래서 한 번은 보시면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만약에 금전이 조금은 더 들어가셔도 바로 앞에 주차를 하고 일 층 갔거든요. 이제 조금씩 욕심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자연스럽게 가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기운들이 조금은 바뀌실 것 같아요, 내년부터는.
저희 골프를 쳐본 적이 없어서. <laughs>
이쪽은 매장에 들어오시게 되면 저희가 상담 테이블로 널찍한 공간을 좀 해놨어요.
네. 네. 네.
보통 피팅샵들이 이렇게 상담 공간이 조금 협소해요. 그리고 이 주변으로 좀 둘러볼 수 있게끔 디귿자로 저희가 디피를 위한 공간을 좀 마련해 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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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헤드와 샤프트, 그립까지 여느 샵들보다는 풍부하게 저희가 좀 꾸려놓는 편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살짝 보면 사장님 성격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네. 네.
완벽함.
<laughs>
여기 지금 이렇게 둘러보면 흐트러진 게 없어. 예.
다 서 있죠, 이거.
흐트러진 게 없고 이렇게 조금씩 방향이 틀어진 것도 없고, 이게 성격이거든. 만약에 그래서 손님이 들어오면 이 손님이 하시던 안 하시던 내가 만족할 때까지 해주시는 거예요. 이게 골프가 어떻게 한번 입문을 잘못하면 돈만 내리거든. 몸만 베리고. 근데 그런 것들은 없으실 것 같아. 내가 돈을 조금 덜 벌어도 완벽하게 될 수 있는 거는 해주시는 분이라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성격이 되게 꼼꼼하셔서.
그리고 지금 이쪽 공간은 상담을 통해서 스펙이 나오게 정해지면 그걸로 이제 제작을 직접 여기서 다 이루어져요.
네. 네. 아, 네. 네.
풀세트가 다 작업이 가능한 공간이고 세 명, 네 명분의 클럽을 동시에 작업이 가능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만약에 손님이 와서 뭐를 했을 때 요즘에는 못 믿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
내 채를 망가뜨리는지.
아, 맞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직접 보고 할 수가 있어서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공간 넓게 뺐기 때문에 그래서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으면은 궁금하시면 들어오셔서 보시라고 얘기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네.
내 거를 되게 아끼시는 분들이 많거든.
<laughs> 네.
잘못될까 봐. 근데 이제 보면서 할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쪽 공간은 제가 스윙 분석실로 따로 마련한 공간이고요.
네.
어, 제가 예전에 있었던 직장에, 전 직장도 피팅 회사지만 그쪽에서도 좀 고수했던 게 분석실과 작업실, 상담실은 뭔가 분리가 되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배웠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이쪽 분석실도 거의 상담실만큼의 공간으로 여유 있게 저희가 마련해 놨어요.
네.
그래서 드라이버, 뭐 아이언, 그다음에 양손도 가능하지만 지금은 주로 우타 기준으로만 운영되고 있고, 층고도 높아서 충분히 티업기도, 목표 티업기도 작업.
네. 네. 근데 예전에 한번 들었을 때 사장님이 뭔가 한번 제품을 만드신 게 있다고 그래서 그거는 얼마나 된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나온 지는 제품이?
일단 헤드와 샤프트가 있는데 샤프트는 한, 한 일 년 반 정도 좀 흘러가고 있고, 이제 헤드는 이제 반년 됐어요. 네.
이것도 판매도 하시고 유통도 하시고 다 하시는 거죠?
샤프트는 잠깐 유통이 원활치는 않고 헤드는 이제 유통을 시작을 해요. 여름부터.
네.
제가 이전에 그 말씀해 주신 거에서 뭔가 막 머리가 복잡하고 뭔가 동시에 추진되는 게 많다.
네. 네.
그때 조언해 주신 거에서 일단은 하나하나씩 정리를 해라.
하나로 우선 확 밀고 내가 없어도 될 때 그 다음 거를 내가 끌고 오고, 누군가한테는 맡겨도 상관없잖아요.
네. 동시에 지금 진행 중이에요. 머릿속이 복잡하긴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딱 맞추셨어요.
네.
예. 그래서 지금 그 헤드 만들고 있는 영업도 일단 잠깐 멈춰 보류해놓고 우선 학업을 먼저 끝내자.
네.
유월 말까지 해서 학업은 이제 종료가 됐고 이제 칠월부터 이번 달부터 이제 헤드 영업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나는 이거를 잘 모르겠는데 중소기업 지원해주는 홈쇼핑이 있는 것 같아. 잘 준비하셔서 웬만큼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돈의 흐름이나 내가 돈을 많이 주고 뭐 이렇게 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서 그것도 준비, 여기를 왔는데 그렇게 얘기가 나와요.
네네네. <laughs>
준비를 해보셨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좋은 방향.
아닙니다.
<laughs> 그렇게 보이신다니까 참 안심이 되네요.
저희는 그냥 부모의 입장으로 잘 되셔서 내 자손 애들한테는 해주고 싶은 거 다 해주고, 그쵸?
네. <laughs> <laughs> 맞습니다.
그거면, 그거면 제일이죠. 어, 다른 거는 없습니다. 그게 제일이라.
음.
그래서 그냥 열심히 사는 거죠. 근데, 근데 잘 되실 거는 같아서 나쁘지는 않아요.
네.
계속 단계별로 지금 올라가시는 분이라 어떻게 될 것 같은 거는 없어요. 그냥 준비는 되어 있으신 분이라 이 단계만 본인이 생각하신 대로만 올라가셔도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원래 성격이 꼼꼼하셔서 진짜 내가 안 하면 안 했지 뭐 흐지부지 하시고 그런 거는 없으셔서 진짜로 나중에 되면 진짜 잘 되실 것 같아요.
미래가 창창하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 기분이 좋고요. 아버지의 마음으로서 우리 애들이 이제 편안해지겠구나. <laughs> 기대가 됩니다.
아, 근데 언제든지 준비된 사람을 이길 수는 없어요.
<laughs>
근데 항상 준비는 다 해놓으시니까 그래서 잘 되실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